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 새벽기도 시간에는요, 참 잘 안 되는 부분들을 하나님과 나와의 가장 긴밀한 또한 가장 은밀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아침에 우리는 생각이 잘 많이 바뀌지 않죠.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를 하나님과의 가장 밀접한 관계가 회복되었다 하면 능히 또한 그 믿음으로 갔을 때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 그렇게 가는 것이 당연한데, 꼭 반드시 육신적인 문제가 오면 회귀하더라고요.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이게 사람의 본성인 것 같아요. 참 희한하죠. 고무줄을 쫙 늘어나면 늘어나는데 놓는 순간부터 제자리. 그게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새벽기도 시간에는 그런 내가 다시 결단하고 믿음으로 내가 다시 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현장에 나가는데 현장에서 가장 정말 중요한 답을 가지고 내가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또 현장에 가면은 생각 안 날 때도 있죠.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또 계속 말씀을 듣는 중에 내 생각이 이렇게 계속해서 바뀌어지는, 내 생각이 이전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가 결정하고 싶은 대로 했었지만 이 새벽기도 시간을 통해서 계속 나를 확인하고 또 계속해서 그 초점 자체를 하나님께로 이렇게 맞춰지는, 그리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나를 인도해 가시도록. 제가 하나 좀 바뀌어진 게, 예전 같으면은 제가 이렇게 결정하고 싶은 거 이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물어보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내 양심에 또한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나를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제가 바뀌어지더라고요. 그게 목회자라고 해서 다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사실은. 그러나 제가 새벽기도 시간에 그런 내 생각들이 약간씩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가장 하나님과 나와의 가장 긴밀한, 하나님과 나와의 가장 은밀한 기도의 시간이기도 하겠지만 내 생각이 나 중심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이런 부분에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십니까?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하십니까? 그 믿음의 그 방향들이, 믿음의 그 머뭄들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지는 시간이 이 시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가 많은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 안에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정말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 거기에 필요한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주시는 힘을, 위에서부터 주시는 그 오력을 여러분 오늘 회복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오력이 뭐냐? 여러분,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이 오력이 아니겠습니까? 내 삶 속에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 여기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다 있습니다. 우리 보고 뭐라 하느냐? 거지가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요. 너는 거룩한 나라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선전하거나 하지 않고 선포한다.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선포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설교도요, 선포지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설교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 듣잖아요. 듣는데 설교를 내가 듣는다. 내가 설교를 내가 이해한다. 이것이 아니라 설교 자체가 선포인 것입니다. 가정들에 관하여 선포하는 것이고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게 설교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를 보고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이다. 어디다가? 세상에다가. 사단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침이 정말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선포하는 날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 너희가 전에는 이래 왔지 않냐? 너희가 전에는 백성 아닌 것처럼 살아왔지 않느냐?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래서 우리가 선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오늘 선포하는 것이고요. 오늘 사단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될지어다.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사단을 이렇게 불러낼 때 이해를 시켰습니까? 야, 너 어떻게 하니까 일로 와볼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와. 그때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어 하라대. 너 이따 왔어? 했더니 내가 이쪽 저쪽에서 다니다 왔습니다. 그래, 알았어, 가봐. 간 거예요. 이게 선포예요. 여러분, 이해를 시키는 게 아닙니다. 선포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선포하는 중에 우리가 이전까지는 긍휼을 얻지 못하는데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가 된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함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 거짓말을 했다, 내가 이렇게 살았지 못했다, 내가 뭐 담배를 폈다, 내가 술을 먹었다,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전부터 하나님의 백성 아닌 곳에 섰겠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영접한 순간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백성됨이 여러분 있는 곳에, 여러분이 계신 곳에 시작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선포하는 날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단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그 이름을 가지고 선포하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이요 긍휼을 얻은 자가 되었사오니 하나님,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함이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은혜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